우리 가정의 막내딸 해나가 어려서부터 운동을 좋아해서 어느 날 이제 그, 그 girls soccer 팀, 축구팀에 조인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연습하는 곳에 가봤습니다. 근데 코치가 너무 좋으신 분이고 아주 기본부터 잘 가르치는 거예요. 달렸다가 스탑하는 거, 또 패스하는 거, 그리고 자기 포지션 지키는 거, 그리고 경기에 대한 룰을 다 앉혀놓고 또 가르치고, 그리고 수비는 어떻게 하고, 뭐 이런 것들을 아주 잘 코치가 가르쳐서 또 아이들이 한 거 보니까 어린 여자아이들인데 굉장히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코치한테 물어봤죠. 아, 이 팀의 실력이 어느 정도 되는 것 같냐? 그랬더니 코치가 하는 말이 I don't know. 어쩌면은 앞으로 월드컵에 나갈 수 있는 실력이 될 수도 있고, I don't know. 왜냐하면 아직 한 번도 시합을 안 해본 거예요. 그 진짜 실력은 경기, 시합을 할 때 평가가 나오는 거죠. 그죠? 그냥 계속 배우고 훈련하고 또 준비하고, 그래서 실력은 굉장히 있어 보이는데 진짜 평가는 나가서 경기를 하면 평가가 나옵니다. 여러분, 이게 크리스천 라이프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신앙의 실력이, 또 우리 교회가 어느 정도 실력이 있는 교회냐, 그것은요, 지금 우리가 여기서 계속해서 배우고 훈련하고 경험을 쌓고 준비하고 그것을 통해 야, 정말 많은 거 우리가 배우고 많은 훈련과 또 경험을 하고 있다. 그런데 막상 나가봐야 평가가 나옵니다. 나가서 전도해 보면, 선교를 해보면, 즉 운동 경기의 궁극적인 목적이 이기는 거잖아요. 승리. 그와 같이 교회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고 우리가 궁극적인 목적으로 삼고 있는 것은 winning souls, 영혼을 구원하는 겁니다. 그거를 위해서 우리가 배우고 훈련하고 하는 건데, 해보지 않으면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사실은 많은 착각을 하고 있다고 생각되는 게, 오래 교회 생활을 했고 경험도 많고 이제는 말씀의 지식도 많아서 나는 누구보다도 성숙한 또 우리 신앙이 돈독한 사람이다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 평가는 나가서 싸워봐야 합니다. 전도해봐야 합니다. 선교를 해봐야 합니다. 그래서 영혼 구원의 열매를 맺느냐, 정말 영적 싸움을 잘 싸워 나가느냐, 거기서 평가가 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가르치시고 보여주시고 훈련을 하신 다음에 그 궁극적인 목적을 위해서 이제는 보내시는 그 말씀이 오늘 본문입니다. 우리 오 절 육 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 절 육 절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 열두를 보내시며 명하여 이르시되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오히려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잖아요. 그런데 여기에 우리가 우리 그 전도에 대한 아주 베이직, 기본적이고 중요한 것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 전도는 명령입니다. 선택이 없는 거예요. 마치 군대에서 상관이 명령하면 거기에는 오직 하나만 있습니다. 복종하는 거예요. 예수께서 명하여 이르시되, 이건 예수님의 명령입니다. 그러니까 복종 외에는 다른 초이스가 있을 수 없는 것이 전도다. 두 번째, 예수께서 이 열두를 보내시며 명하셨다. 전도는 모두에게 주신 명령입니다. 열두를 중에 야, 너는 보니까 전도 잘할 것 같다. 너는 보니까 설득력이 있는 것 같다. 그러니까 너희들은 나가라. 나머지는 남아있어도 좋다. 그게 아니에요. 전도는 예수님이 열두를 다 보내신 것처럼 부름받은 모든 성도들에게 주어진 명령입니다. 전도는 은사 있는 사람, 그런 사람만 나가서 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 모두에게 주신 명령이다. 이게 두 번째 교훈입니다. 세 번째 명령은 이 전도의 시작은 가까운 데서부터 시작하라는 것입니다. 아이고, 나는 그런 데까지 못 가. 아이고, 내 생활 형편에 무슨 뭐 해외 선교, 아유, 나중에 하지. 그런데 주님 명령은 이방인에게도 가지 말고 또 사마리아인들도 가지 말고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영혼에게 가라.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만 전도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거기서 시작하는 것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어디서 시작이 돼요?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우리 각자에게는 하나님이 주어, 주, 주어 주신 그 삶의 영역이 있고 그 영역 안에 아, 특별한 관계들이 있습니다. 제가 우리 이웃들과 사는 그 영역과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이웃과 살고 있는 동네가 다르듯이 내게 주신 그 영역이 있고 거기에 관계가 있습니다. 거기서 시작을 하는 거예요. 더더욱 중요한 것은 사랑하는 가족에서 시작을 하는 겁니다. 내 가족 중에 아직 잃어버린 영혼, 예수를 알지 못하는 사람, 직장 동료, 학교 동창, 내게 주어진 이 삶의 영역에서부터 전도에 복종해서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주신 메시지의 핵심은 뭐냐? 천국이 가까웠다, 이렇게 전하라는 거죠. 천국이 가까웠다고 하는 것이 복음이기 때문에 천국 복음을 전하라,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천국이 가까웠다고 하는 것이 왜 good news가 되나요? 왜 이것이 그렇게 더 좋은 복음이 됩니까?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통치이기 때문이에요. 천국은 하나님이 다스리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어떤 단순한 장소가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와 통치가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나라, 천국입니다. 얼마나 좋아요. 특히 요즘 우리가 한국에서 일어나는 일, 미국 정치 볼 때에 우리는 언제 정말 제대로 된 지도자들을 만날 수 있을까? 언제 우리가 참 참된 통치자를 통해서 안정을 이룰 수 있을까? 이런 마음이 우리에게 계속 일어납니다. 어떻게 보면 그게 우리 인간의 한계죠. 그러나 하나님은 완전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완전한 공의가 세워지는 나라고, 하나님의 나라는 모든 사람에게 자비와 사랑이 주어지는 나라입니다. 그리고 그 나라를 통치하시는 하나님은 완전하신 분이십니다. 전지하신 분이십니다. 전능자이십니다.
그런 하나님의 통치가 내 삶에 우리 가운데 이루어진다고 하는 것은 복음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가장 좋은 뉴스죠. 뿐만 아니라 천국이 가까웠다고 하는 것은 구원으로의 초대입니다. 죄와 사망으로 죽었던 자들이 이제 죄 사함을 받고 구원을 얻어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될 수 있는 초청이에요. 죽음에서 생명으로, 영원한 심판에서 구원으로 이루어지는 이 위대한 초청보다 더 귀한 초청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회개하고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구원을 얻으리라. 이것이 복음입니다. 이것을 전하라는 것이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면서 살 수 있는 축복이 바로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 천국이 가까웠다 하는 의미는 지금이 기회라는 것입니다. 가까이 왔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그 기회가 지금 주어졌으니까 그래서 이 소식을 전해라. 이 메시지를 선포해라. 이것이 전도의 핵심 메시지예요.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주시면서 그 다음에 팔 절에 이런 말씀을 하세요. 우리 팔 절 같이 읽을까요? 시작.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어라. 무슨 말씀이에요? 천국 복음을 전파하라 가면서 천국이 가까웠다고 전파하라. 동시에 너희는 가서 병든 자를 고치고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고 귀신을 쫓아내라. 그러면 이건 무슨 일이냐 하면 말씀을 전하는 것과 또한 예수님의 능력으로 섬기는 것, 사랑과 능력으로 섬기는 것은 같이 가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시죠? 예수님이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을 하세요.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을 믿으라. 내 말을 믿지 못하겠거든 내가 하는 일을 보아서 나를 믿으라.
내가 하는 일을 보아서 나를 믿으라. 메시지가 전, 선포가 됐습니다. 그럼 그 메시지가 정말 신빙성 있는 진리요, 믿을 만한 메시지라는 것을 증거로 보여주는 것이 뭐냐면 행함입니다. 그래서 그 행함을 보고 말씀을 믿지 못하겠거든 그 일어나는 행함을 보고 그 결과를 보고 믿으라는 거예요. 그럼 그 결과는 뭐예요? 병든 자가 치유가 되고 죽은 자가 살아나고 나병 환자가 깨끗하게 되고 악한 영들이 쫓겨난다. 이것은 뭐냐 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에는 모두가 회복의 은혜를 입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에는 악한 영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쫓겨나갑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즉 하나님의 나라를 앞당겨서 경험하게 되는 이 행위, 이 결과, 이것이 같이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내 말을 믿지 못하겠거든 내가 하는 일을 보아서 나를 믿으라 그러셨는데, 요즘 어쩐 일인지 사람들이 내 말은 그럴싸한데 내 행동을 봐서 믿지 못하겠다. 지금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보내심을 받은 우리들이 교회가 어떻게 살고 있으면 우리가 전하는 진리가 우리의 행위 때문에 막히고 있는 거예요. 우리 스스로가 소식을 전하면서 복음을 전하면서 그것을 방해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안타까운 일이죠. 진정한 사랑과 또한 섬김으로 이 복음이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 능력이고 이 복음의 천국 복음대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져 가는 것을 보여줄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의 이름을 전할 뿐만 아니라 예수의 이름을 힘입어서 섬기고 사랑하고 또한 내어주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것을 보여줄 수 있어야 합니다. 더 이상은 우리가 전하는 이 생명의 복음이 방해받지 않도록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람들답게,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답게 행함이 따라야 할 줄을 믿습니다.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 인생을 가만히 살펴보면 그게 이제 세 단계로 나눠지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돼요. 첫 번째 단계, 우리가 태어나서 첫 번째 성장하는 단계에서는 주로 받는 단계, 그렇죠? 부모로부터, 주변의 어른들로부터, 선생님으로부터 다 주로 다 받는 단계고, 그 다음 단계에 가면 내가 받은 것을 소유하고 누리는 단계입니다. 어쩌면 누리면서 그것을 더 확대시켜 나가죠. 그래서 내가 가진 소유, 내가, 내가 받은 것 때문에 내가 성공하고 또 물질도 모으고 많은 것을 누려요. 근데 그 다음 한 단계가 더 있는데 그 마지막 단계는 내가 받아 또 누리던 것을 이제는 나눠주는 단계죠. 나눠주는 단계입니다. 이제 그 나눠준 단계에 이르러서 정말 내가 누리던 것을 이제는 기쁨으로 자원해서 나누어주는 사람을 볼 때 우리는 그 사람이 성숙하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건강하고 성숙한 사람의 모습이에요. 끝까지 내가 이 세상에서의 호흡을 다하는 때까지 내가 소유한 것을 하나도 놓지 않고 나 혼자 누리면서, 아니 그게 아니라 더 소유하려고 하는 욕심을 가지고 사는 것은 참으로 초라한 모습입니다. 누추한 모습이에요. 왜? 내 경험, 내 지식, 그 노하우, 또 이 모든 것들은 그저 내가 땅속으로 들어갈 때에, 이 육신이 땅속으로 들어갈 때 그것도 다 사장되고 맙니다. 그 엄청난 가치를 아는 사람들은 이것을 나누죠. 내어주는 단계. 우리 신앙생활도 내가 성숙한 신앙인이라고 하면 이 내어줌이 있어야 됩니다. 내가 받은 복음을, 믿음을, 그 받은 사랑을, 그 구원과 생명을, 내 재능과 이 모든 것 하나님 주신 거예요. 그러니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저는 오늘 본문에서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 삼, 에, 가면서 전파하라 하는 이 말씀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우리 이천이십오 년 우리 교회 표어가 가면서 전하라 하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제창해 볼까요? 가면서 전하라. 시작. 가면서 전하라. 영어로 보면 as you go 이렇게 돼 있어요. 잠깐만 생각해 보죠. 가면서 전하는 것과 가서 전하는 것과 어떤 차이가 있나요? 가서 전하는 것은 목적지가 주어져 있고 또 이, 이 우리 그 destination, 어, 이 목표 지향적이 됩니다. 그래서 빨리 거기 가서 내가 해야 될 일을 거기서 전도하고 선교를 하겠다 하는 이것이죠. 그런데 가면서 전하는 것은 그 삶 자체이고 진행력이고 여정입니다. As you go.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특별히 우리가 선교적 삶을, 선교적 교회가 된다는 것은 이 가면서 전한다고 하는 것, 이것을 우리가 잘 이해하고 이것이 삶의 내용이 되어야 될 줄을 믿습니다. 제가 한번 이렇게 말씀을 드려볼게요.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잘 알죠. 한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서 다 죽게 됐어요. 다 뺏기고 다 죽게 됐어요. 그런데 그 옆에 누가 먼저 지나가죠? 제사장이 지나갑니다. 죽게 된 사람을 보고 그냥 지나갔어요. 그 다음에 누가 지나갑니까? 레위인이 지나갑니다. 레위인도 보고 피해서 그냥 지나갔어요. 왜요? 이 사람들은 가서 해야 될 일이 있었어요. 성전을 맡은 사람들로서 그 성전에서 거룩한 일을 행하는 가서 해야 될 일이 있었어요. 그런데 가서 해야 될 일만 생각하다가 죽어가는 사람을 살리는 일은 회피했어요. 그 다음에 지나가는 사람이 사마리아 사람입니다. 선한 이 사마리아 사람도 가야 될 곳이 있었어요. 왜? 이 사람은 비즈니스 하기 위해 출발했어요. 장사하기 위해서 출발했어요. 가야 될 곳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은 자기의 목적지가 있었지만 죽어가는 사람을 보고 돌보아 줍니다. 그를 살려냅니다. 여관으로 데려갑니다. 부탁을 해요. 여기서 좀 내 대신 돌봐주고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온 길에 내가 지불을 하겠습니다. 왜? 가야 할 장소도 있었기 때문에.
주님이 말씀하신 것은 이 선한 사마리아인과 같이 가면서 전하라는 거예요. 전도는 우리의 삶의 여정에서 일어나는 일이고 삶의 내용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이 세상이 자꾸만 결과 중심으로 가요. 목적 중심으로 가요. 그래서 선교도 내가 선교지 단기 선교 가서 선교 한번 하고 오면 다 했다고 생각을 해요. 그게 아니죠. 가면서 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가면서 전하라. 아침에 출근하면서, 직장에 가서 일하면서 우리 동료들 중에 잃어버린 영혼이 누군지 일하면서 점심시간에 만나는 거예요. 돌아와 이웃들을 생각하면서 우리 이웃들 간에 예수님이 필요한 사람이 누군지 관심을 가지고 바라보는 거예요. 가면서 전하라. 이 천국 복음은 가서도 물론 전해야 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삶의 내용이 되어야 됩니다. 가면서 전하는 것이죠. 그런 면에 있어서 우리 이천이십오 년 가면서 전파하라고 하는 우리 교회 표어는 진정으로 우리가 선교적 교회, missional, missional life를 살아내고 missional church로 변화될 뿐만 아니라 진정 변화된 열매를 보게 되는 아주 중요한 표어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느 젊은이가 잡 인터뷰를 했어요. 무슨 잡이냐 하면 영화관, 그 시어터의 그 안내, usher job interview예요. 매니저가 인터뷰를 하면서 보니까 이 친구가 아주 건강해 보이고 활동적이고 일도 잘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인터뷰가 smooth하게 진행이 되다가 마지막에 질문을 던졌습니다. 매니저가 던진 질문이 뭐냐면 What would you do in case of fire breaks out? 영화관에 화재가 발생하면 너 어떻게 할 거냐? 그랬더니 젊은이가 한 말이 Don't worry about it. 걱정하지 마십시오. 저는 잽싸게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Hire 됐겠어요? 안 됐겠어요? <laughs> Usher, 안내원의 사명이 뭡니까? 그런 일이 발생하면 그 영화관에 있는 모든 관객들이 안전하게 도피될 수 있도록, evacuate 될 수 있도록 안내를 해줘야 된다. 그래서 그들의 생명이 보존돼야 되는 거예요.
제가 묻겠습니다. 내일 예수님이 오신다면 What would you do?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목사님, 걱정하지 마십시오. 저는 구원의 확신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하고 나가서 주님 영접할 수 있습니다. 아니에요. 내일 예수님이 오신다면 이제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해야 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에요. 정말 나에게는 구원의 확신이 있다면 내일 예수님이 오실 때 아직도 믿지 않는 내 가족은 어떡할 거예요? 내 직장 동료는 어떡할 거예요? 그냥 안일하게 주님 오셔도 나는 걱정 없다, 나는 구원받았다고 이렇게 살아갈 수 있겠어요? 왜요? 우리는 부르심을 받고 구원을 은혜로 얻은 자뿐만이 아니라 이제 또한 보내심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죽어가는 영혼들을 주님께로 인도해야 돼요. 그들도 이 구원받고 천국 백성이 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 있습니다. 언제까지 안일하게 내 구원 확보해놓고 이 세상의 뜻을 두고 살겠습니까? 우리 필그림교회 참 좋은 교회고 저도 행복한 목회를 하고 있고 또 외부에서도 우리 교회를 참 귀하게 칭찬하고 있어요. 요즘 그런 교회가 어디 있냐? 그런데 우리의 진짜 실력은 어떤 겁니까? 오늘 우리에게 주신 가면서 전하라고 하는 이 말씀대로 이젠 정말 우리가 어떤 그리스도인이고 어떤 교회인지를 우리는 나가서 부딪혀보고 전도하면서 영적 싸움을 싸워보면서 그 열매로 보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상상해 보세요. 우리 매주일 어른들과 또 아이들 다 출석하는 그 숫자만 천오백 명이 넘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이 한 해 동안 한 영혼을 주께로 인도한다면 어떤 변화가 일어나겠습니까? 하나님 얼마나 기뻐하겠습니까?
계속해서 성경 공부만 하고 있을 거예요? 계속해서 교회 안에서 봉사만 하고 있으면서 우리 실력이 자라고 있다고 생각하세요? 이제 우리 깨어나야 할 때입니다. 이 말씀에 복종해야 될 때입니다. 가면서 전파하라. 우리에게 주신 명령으로 받고 순종하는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다 일어나셔서 함께